네, 어, 안무 연습하다 부상을 당했습니다. 네, 여러분께서 꼭 좀, 네, 잠시 뒤에 그 이야기는 네, 나중에 나, 하기로 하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오마이걸의 지호입니다.
네, 자, 지호까지 인사를 했습니다. 네, 그나저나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게 할 것 같은데요. 또 사진을 보면서 또 기사가 되면 어, 걱정도 많이 할 것 같아요.
아, 네.
우리 지호 양 어떻게 된 거예요?
아, 네, 제가 너무 좋은 무대 보여드리고 싶어서 욕심을 내는 바람에 연습 중에 다쳐가지고 오늘 일단 좋은 모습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하고요.
네.
꼭 빠른 시일 내로 회복을 해서 저희 다 같이 춤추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, 활동은 함께 계속 하시는 거죠?
어, 그렇죠, 그렇죠.
당연하죠.
언제나 함께니까.
네, 어, 왜냐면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할 것 같아서 어, 괜찮으신 거죠 지금?
아, 괜찮습니다. 지금 많이 빠르게 낫고 있는 중이어가지고.
네, 아 그래요. 네, 자 지호 양의 네, 빠른 네, 어, 쾌유를 저 역시도 빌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네, 지호 양은 네, 어, 제가 직접 부축을 네, 괜찮아, 괜찮으세요? 어, 괜찮으세요? 네, 자 조심히 네, 자 지호 네, 네 지호가 네 괜찮으면은 네 괜찮아요. 네, 자, 네 괜찮아요. 바로 네 편하게 지호 정면입니다. 정면 하나 둘 셋. 네, 자 왼쪽을 봐주시고 왼쪽. 네, 네 하나 둘 셋. 네, 이어서 오른쪽입니다. 네, 네, 네 정면을 보면서 지호만의 혹시 포즈 혹시 있나요? 어, 그래요, 그래요. 균형, 어 좋아요. 어, 이거 좋은데? 어, 어 좋아요. 비상, 어 비상 날고 싶다. 어 좋아요. 오 그래요. 네, 좋습니다. 네, 됐어요. 됐습니다. 네, 자리, 네, 좀 도움을. 네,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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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네, 네, 조심히, 조심히. 네, 어, 네. 자, 이어서 네, 비니, 네, 네, 자 조심히, 네, 편하게 단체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됐어요. 됐으니까 살짝 붙어서, 네, 자 편하게 정면부터 함께 할까요? 자, 정면입니다. 네, 하나, 둘, 정면, 정면. 네, 하나, 둘, 하나, 둘. 네, 소녀. 네, 소녀 또. 네, 자 지호 양, 네, 잠깐 자리가 좀 불편한 관계로 네, 좀 도움을 주시고요. 네, 아 그래요. 네, 지호 양이 부상 투혼. 아, 이것이야말로 부상 투혼인 거죠. 네, 아유 좋습니다. 네, 자 먼저 연예인 여러분께 인사를 좀 해주시죠.